안녕하세요. 오늘은 꿈미 어플 사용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꿈미 혹은 더 푸르닝 어플을 다운받으세요. 어플을 실행하시면 가장 먼저 교회 아이디를 입력해달라는 창이 뜰 겁니다. 그럼 그곳에 교회 아이디 S A E N A E를 적어서 로그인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개인 아이디 로그인 화면이 뜰 텐데요. 그러면 아이디에는 본인 이름을, 비밀번호에는 본인의 생년월일을 기입하셔서 로그인하시면 됩니다. 로그인하시면 가장 먼저 관리자 화면이 뜨게 됩니다. 각 부서의 인원 현황과 가입 정보, 그리고 출석 현황과 열매 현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측 상단에 있는 사람 모양 아이콘을 클릭하시고 가운데에 있는 집 모양을 클릭하시면 홈 화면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홈 화면은 공과와 큐티를 할 수 있는 미션란과 미션을 수행한 후 받게 되는 열매를 확인할 수 있는 가든란이 있습니다. 우측 상단의 메뉴를 클릭하시면 나의 정보, 비밀번호 변경, 알림 설정이 있고 푸르니 설정, 즉 각자의 아바타를 설정할 수 있고 로그아웃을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미션으로 들어가시면 공과가 뜨게 됩니다. 지금은 설명을 위해 교사용과 학생용 공과가 다 뜨지만 선생님들은 교사용 공과가, 학생들은 학생용 공과만 보이게 될 것입니다. 먼저 교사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도로도 볼 수 있고 리스트로도 간편하게 볼 수 있습니다. 각 과별로 공과 피드백, 학생 심방, 지침서 영상을 확인할 수 있고 다 완료하시면 체크 표시로 바뀌게 됩니다. 이제 학생용 공과를 보겠습니다. 학생용도 동일하게 지도와 리스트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리스트로 보시면 과마다 열린 교실, 복습 게임, 가정예배, 그리고 큐티가 있는데요. 열린 교실과 복습 게임은 교회에서, 그리고 나머지 가정예배와 큐티는 각자 가정에서 수행하면 됩니다. 큐티의 경우에는 들어가셔서 해당 날짜에 말씀 묵상을 하신 후 각자의 묵상과 나눔을 정리하셔서 그 내용을 사진으로 찍어 업로드하시면 완료 표시가 뜨게 됩니다. 각 과제를 완료하시면 열매를 보상으로 얻으실 수 있는데요. 이 열매를 통해 이후에 마켓에서 선물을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어플을 통해 함께 어디서든 열심히 경건에 힘쓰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